말씀드리지만 그 선교 헌금은 어, 부족한 재원을 마련해서 같이 선교에 동참하고자 하는 뜻이 있고요. 액수의 바, 아, 다과가 문제가 아니라 아, 동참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빠짐없이 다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는 우리 그 유월 이십이일 날 케이브이엠씨에프 주관으로 육이오 상기 구국 헌신 예배가 계획되어 있습니다. 우리 하권사님 잠깐 말씀해 주시겠습니다.
네, 충성! 네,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. 짧게 한 일, 이 분간에 걸쳐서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슬라이드 감사합니다. 네, 초대합니다. 우리 유월 이십이일 날 어, 육이오 상기 케이브이엠씨에프 연합예배 한국 예비역 기독군인 연합회입니다. 그래서 일 부는 임마누엘교회에서 하고요. 열 시 삼십 분부터 일 부는 예배, 이 부는 음악회, 삼 부는 오찬 및 친교입니다. 어, 케이브이씨, 어, 케이브이엠씨에프 밑에는 고넬료회, 여호수아회, 갈렙회, 그다음 알오티씨 기독장교연합회, 육사신우회, 코람데오, 삼사 기독신우회입니다. 해병선교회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네, 다음 장이요. 네, 일 부는 예배는 이렇게 순서가 정해졌습니다. 그래서 저희 김동혁, 어, 회장님도 들어가 있고요. 모든 일곱 개 지회의 회장님들이 이렇게, 어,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다음이요. 이 부는 음악회를, 어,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우리 알오티씨 기독장교 찬양단은요, 육군을 대표해서 지금 현재, 어, 출연합니다. 그래서 열심히 연습하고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보면 해군, 공군, 그 다음에 솔리디오 합창단, 아, 백이십 명 정도가 출연합니다. 삼 부는 오찬 및 친교입니다. 다음이요. 임마누엘 교회는, 어, 구 호선 한성백제 일 번 출구가 있고 팔 호선도 있습니다. 그래서 차를 가져오시면요, 그날은 저희들을 위해서 교회 전체의 공간을 다 비워주기로 했습니다. 네, 다음이요. 네, 맨 위가 뭐냐면 그 대성전 본당입니다. 한 삼천여 명이 들어갈 수 있는 본당이고요. 밑에는 그 지하 식당에서, 어, 한 오백 명 정도의 식사를 준비, 예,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일 분만 좀 고백을 한번 하면요. 이걸 준비하면서요, 이월 달에 박남필 회장님이 취임을 하셨어요. 업무 보고를 하라 그래서 제가 업무 보고를 한 다음에, 어, 식사를 하러 가면서 제가, 어, 지나가는 말로 이렇게 했어요. 아, 우리 일곱 개의 지회가 있는데 한번 다 같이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식사도 한번 근사하게 했으면 좋겠는데요. 그렇게 했어요. 아, 그랬더니, 아, 저희는 돈도 자금도 없고요, 아, 공간도 없습니다라고 지나간 말로 했더니 저보고 하는 이야기가, 어, 새벽기도 하시는 분들이 왜 그렇게 힘없이 그렇게 이야기하느냐고. 그랬더니 전화기를 꺼내더니 전화를 해요. 어디, 어디인가. 아, 그랬더니 저보고 끝나고, 끝나면서 내일 열 시 반에 어디를 좀 가래요.
그러면서 저희 보고 그러죠. 아, 학군장교 알오티씨죠? 그러더라고요. 십구 기입니다. 그러면은 임마누엘 교회의 십구 기 동기가 군선교 총괄을 하고 있습니다. 가서 만나시죠 그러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제가 갔어요. 갔더니 너무 반갑게 맞고요. 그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 얘기가요. 알오티씨는 동기하고 선후배가 너무 스페셜하고 참, 참 부럽습니다. 그 얘기를 해요. 저희들은 그러지 못합니다 그러더라고요. 그분이 아마 저희 학군이 아닌 육사입니다. 그래서 그 다음날 갔어요. 갔더니 저를 굉장히 반갑게 맞이하고요. 그 임마누엘 전체를 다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제가 그랬어요. 어, 비용도 없고 그렇다 그러더니 모든 비용은 다 저희가 부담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날 모든 공간, 주차장하고 모든 공간을 다 어, 위에서 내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. 그리고 그날 들어온 헌금은 또 거두었어요. 우리 케이브이엠씨에프 운영자금으로 주시겠대요. 아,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제가 돌아왔어요. 단지 하나가 조건이 있습니다. 뭡니까? 삼백 명 이상이 되지 않으면 본당을 못 씁니다. 그러더라고요. 그럼 소예배실 쓰십시오 그러더라고요. 네, 알겠습니다. 그래서 돌아오면서 걱정이 많았죠. 삼백 명을 어떻게 해. 그래서 또 돌아와서 회장한테 보고를 했어요. 회장님 그러신다고 했더니 왜 그렇게 걱정하느냐. 자, 솔리데오 백이십 명 내가 동원할게. 그 다음에 국군중앙교회, 그 다음에 공군중앙교회, 해군중앙교회 육십 명 동원할 테니까 당신 알오티씨 실무자로서 뭐 많이 봉사했다며 가서 선후배한테 얘기해서 알오티씨가 백여 명 이상 오게 좀 초청하십시오 그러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. 하나 바람은 뭐냐면요. 아까 삼백 명 용사 말씀하셨잖아요. 유월 이십이일 열 시 반에는요. 어, 여러분들하고 사모님들, 가족들 다 손에 손을 잡고 오십시오. 오백 명이든 육백 명이든요. 다 거기서 부담하게 돼 있거든요. 오셔서요. 기수별 모임도 가지시고요. 우리 그, 그 알기연이 진짜 삼백 명 이상 한번 모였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아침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